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같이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날씨가 덥죠? 예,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전 세계 이상기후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아, 또 정치적으로 보면 또 화가 스트레스를 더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를 안 보려고 합니다. 예, 유튜브도 정치권은 안 봅니다. 열이 나서 더운데 더 열받아서요.
예, 오늘은 산상수훈 6장 강의입니다. 산상수훈 6장입니다. 산상수훈 6장은 제목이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다. 그래서 오늘 6장의 주제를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제목했고요. 대지를 7대지로 놨습니다. 대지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 성경이 다른 데로 가질 않아요. 또 이 대지를 나누고 그 다음에 소대지를 나눠서 이 말씀을 풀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성경이 그러니까 보이는 거예요. 성경은 전부가 뭐냐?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를 거기에 굴복시키는 거예요. 말씀에 굴복시켜서 하나님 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나를 이끌어간다 그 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깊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예수님의 설교예요. 산상수훈 오늘은 5장, 6장, 7장이죠. 그래서 여기서 교회론, 신론, 인간론, 예배론, 물질론, 그 다음에 성령론, 구원론, 마귀론, 심판론, 계시론까지 이렇게 나눠봤어요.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그랬더니 제 나름대로 공부가 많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나눴습니다. 예, 한 권을 하자면 넘어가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 기도는 이렇게 해라 라는 요즘 지금 기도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어요. 예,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잘 보면 된다. 성경을 통해서 알면 된다. 오늘 여기입니다. 13절 강의를 오늘 지금 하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시험 들지게 하지 마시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보면 페이라조라, 페이라조, 시험, 인내하다, 시험, 인내하다, 뭐 페이라조, 뭐 시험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얘기는 우리의 세계, 즉 구원받은 성도들 전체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우리라는 얘기는 모든 하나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죠. 영적으로는, 영적인 우리는 우리의 세계에 들어가면 믿는 형제가 다 자기 몸과 같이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게, 우리는, 우리인 성도 전체가 사실은 자기 몸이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자기 몸이다 그 말이에요. 내 몸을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할까요? 그럴 수 없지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한 형제의 피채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DNA가 같아야 돼. DNA가 같아야 된다. 근본적으로 우리가 바뀌어야 돼. 예수 피로 수혈을 해야 돼. 날마다 날마다 예수의 피, 예수의 보혈을 먹어야, 떡과 보혈을 먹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사실은 성도 전체가 자기 몸이다. 자기 몸이다. 이걸 가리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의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지체예요, 지체. 목사도 지체예요, 장로도 지체예요, 집사도 지체예요. 그게 자기 몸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의 머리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 우리는 그래서 우리라는 표현을 하는 거야. 우리 세계, 하나님 안의 세계, 이 세계가 돼야 된다. 근데 이걸 못 지키는 게 얼마나 많아요. 사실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이 잘 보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몸 전체를 사랑하여 그 몸의 몸 전체가 시험에 들지 않기를 소원하며 기도해야 한다. 다른 성도는 시험에 들던 말던 자기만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이기주의다. 이기주의. 사욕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를 돌보고 우리 모두를 통해 역사하는 것이 바로 이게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한 기도다. 사람이 자기가 자기 벌써 시험에 든 자이다. 이 사람은 벌써 시험에 들, 이 기준은 이미 시험에 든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이 기도는 우리 성도 모두가 다 시험에 들지 않고 잘 되게 하여 잘 나가는 것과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의 기도다. 그래서 이 시험에 없도록 해달라는 거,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우리에 들지 않게 하여 달라는 기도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험이 없게 해달라는 거 기도하면 안 된다. 시험을 없게 해달라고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다 우리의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나 자신을 성찰해 가야 돼요. 나 자신을 늘 쳐서 복종시켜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시험이라는 얘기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다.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에요. 즉, 그러므로 시험이 올 때 피하지 말고 그 시험을 이겨야 된다. 이기면 유익이 많다는 얘기죠. 시험을 이기면 우리의 영이 자라나고 인격이 만들어져요. 인격이 형성이 되고 인격이 만들어진다.
우리가 당하는 시험은 모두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허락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험을 피하지 필요 없이 그걸 당하고 그걸 이겨서 나의 인격을 만들어져 가는 거 굉장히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지 않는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운 시험이 올지라도 자기에게 감당할 것을 주신 줄 알고 참 잘 참고 이겨서 유익 얻도록 해야 된다. 예, 시험을 이기려면 걱정하지 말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나가야 한다. 나가야 된다. 세 번째는 뭐냐? 14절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업달라는 얘기. 성경은 우리 주의 율법을 버려 그 계명을 지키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모세를 쫓아 애굽으로 내려온 아들이 다수가 악을 즐겨 행하였다고 광야에서 멸망받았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의 본보기가 됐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구약의 성경이 우리의 신약에 우리에게 본보기 돼가 저 이스라엘 백성, 저 유태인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셔요. 저들은 우리의 샘플입니다. 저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세계를 어떻게 경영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보내주셔서 아들 되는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고 하면 예수님 때문에 화목해 제물이 됐지만 우리 성화적으로 우리 몸이 바뀌고 우리 삶이 바뀌려면, 성화적 삶이 되려면 예수님의 삶을 보아야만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본보기가 돼서 우리에게 악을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고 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6절은 말씀하고 있죠. 이 바울이, 저는 그래요. 사도 바울이 모세 오경을 해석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모세 오경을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바울 서신 13권을 통해서 모세 오경을 해석을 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봤어요, 성경을요. 그 성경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므로 기도할 때 악에서 빠지지 않기를 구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악에서 빠지지 않게 위해서 기도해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말은, 말 위에는 대개를 말이 놓여 있어요. 대개라는 얘기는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광이 하는 주기도문에 있다는 얘기예요. 대개라는 말은 말하는 것은 말이 어떤 사본에는 없고 어떤 사본에는 있어요. 저도 대개라는 말을 써요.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대개를 넣어서 하는 것이 옳다는 얘기예요. 대개라는 말은 왜냐하면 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앞에서 17마디의 기도를 하고 나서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현재 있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있긴 있는 것 때문에 이와 같은 기도를 하는 것을 뜻해요. 대개는 말이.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은 10마디로 돼 있는데 앞에 7마디를 한 거예요. 7마디. 기도를 하고 나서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말에 현재 있다는 거야. 이 말은 현재를 앞으로, 현재와 앞으로 영원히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도라는 뜻이에요. 요 대개를 이렇게 풀어봤어요. 이렇게 풀어봤다 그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6절에는요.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이게 길어서 줄였어요. 4절은 뺐어요. 그러나 그들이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받았느니라. 이러한 일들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이것 그들이 악을 즐거워한 것 같이 즐거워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 없어요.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를 방향 제시를 우리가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제대로 보고 가야 된다. 성경을 통해서 보고 가야 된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하겠습니다. 요 풀이를.
풀이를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13절에 대한 부분이 이게 왜 이렇게 이들이 왜 멸망받았는지를 여기서 말씀했기 때문에 요걸 좀 더 강의를 할 겁니다. 예, 요걸 더 강의를 할 거예요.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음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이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기도로 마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 기름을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내일 새벽 5시 새벽기도에서 뵙겠습니다. 아, 오늘 금요일 수요일입니다. 아, 수요일 8시에서 수요일 기도에서 뵙겠습니다. 일단 8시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